글쎄, 우리가 창세기에서는 어, 좀 중요한 사건들이 어, 맨 처음에 십이 장에 그 아브라함을 부르신 사건, 우리가 그것을 좀 생각해 봤고, 또 그리고 어, 이스라엘이, 그죠? 어, 이스라엘 되는, 야곱이 이스라엘 되는 그런 사건이 이제 뭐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얍복강의 그 사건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성경 속에서 가장 그 터닝 포인트가, 포인트가 되는 그런 그 이야기들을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난번 그 창세기 삼십이 장의 얍복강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이 그냥 공짜로 이스라엘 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뭔가 버리는 게 있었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얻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 버린 게 뭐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쭉 얘기했듯이 다 버린 거죠. 얍복강에서 그냥 뭐 이십 년 동안 저 하란이라고 하는 그런 그 약속의 땅이 아닌 아브라함이 원래 살던, 다시 되돌아가서 거기서 벌어들이고 그리고 거기서 얻은 모든 소유들을 다 다시 떠나보내잖아요. 그죠? 그리고 야곱 혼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그리고 허벅지가 아, 나가버리고, 그래서 쩔뚝발이가 되고, 뭐 이런 어떤 큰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사실은 다 자신의 것을 버리고 비로소 얻어낸 이름이 뭐냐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다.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과 겨루어서 싸워 이겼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사실은 버림을 통해서 얻은 이름이에요. 예. 우리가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스라엘 된 것. 그래서 그 이름 속에는 늘 그런 그 어 하나님 앞에서 어 버려야 되는 그런 의식이 어 분명히 어 우리가 이스라엘의 선지자들 어 예언의 말씀들을 통해서 보면 늘 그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이제 어, 모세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 선지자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장본이기도 하고, 그죠? 그러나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어, 그가 어, 우리가 이제 그 이 장 같은 데서 이렇게 쭉 읽어보면 어, 사실은 그 어, 어머니가 따로 있어요, 그죠? 네.
따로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의 딸이 목욕하고 있을 때 그때 어, 다 말하자면 죽이려고 하는 그런 그 바로 왕의 그 명령을 쫓아서 사실은 어린아이들이 살아갈 수가 없는, 생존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이었거든요. 그런데 상자에다가 그를 집어넣어가지고 그래서 그 어머니가 말하자면 그를 떠내 보낸 거죠. 예. 그런데 마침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바로의 딸이 그 모세의 상자를 얻게 되고 그것을 뚜껑을 열고 거기서 모세를 이제 자신의 아들로 삼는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때 그 갈대 상자를 히브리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테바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갈대 상자라고 하는 이 테바라고 하는 용어가 사실은 창세기에 이미 나왔어요. 어디서 나왔을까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노아의 방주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방주라고 하는 말과 여기 나오는 갈대 상자라고 하는 이 말이 어, 히브리 말로는 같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저 노아의 홍수에서 어, 노아의 가족이 구원을 얻잖아요. 그죠? 그 엄청난 홍수 속에서도 그 테바라고 하는 그 방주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은 구원을 얻었거든요. 지금 오늘 이 노, 어, 모세라고 하는 한 어린아이가 그 방주, 갈대 상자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이름이 모세예요. 예. 말하자면 구원을 얻은 아기의 이름을 모세로 줬던, 물에서부터 건짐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모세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예. 그런데 어, 이 모세는 꼭 모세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아, 말하자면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 모세의 어떤 어, 이야기, 탄생의 이야기 속에서, 출생의 이야기 속에서 이스라엘의 바로 앞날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쩌면은 이 방주라고 하는 이 속에, 하나님이 지으신 이 방주라고 하는 이 속에 들어오게 되면 그러면 사는 것이고, 그리고 그 속에 들어오지 못하면 결국 어, 죽게 되는 그런 원리가 사실은 이 어, 출애굽기 이 장의 이야기 속에도 들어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여하튼 그래서 어, 그가 어, 바로의 궁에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의 궁에서 살다가, 왕자로 살다가 그런데 자신이 히브리인이라는 걸 알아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마 아, 이 당시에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은, 그러나 짐작하기로는 히브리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인 것은 결국 할례를 통해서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할례라고 하는 것이 나중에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지만은, 그러나 실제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보면 어떻게 해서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았을까? 그것은 결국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 바로의 궁에서 사실은 히브리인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 다 애굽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 속에 딱 히브리인 한 명이 왕자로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아주 어, 말하자면 어, 역설적인 그런 모습이 사실은 어, 모세의 삶이었다라고 보는 거죠. 네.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사실은요. 네. 얼마나 스트레스가 쌓이고 자기가 왕자라고 하는 그런 어떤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그를 왕자로 이해해 주지 않는, 아, 쟤는 히브리 사람이야. 그죠? 그렇게 손가락질을 받고 있는 그 모세. 그러니 어, 그 어떤 성격이라든지 또는 그런 어떤 어, 행동 자체가 정상적일 수는 없죠. 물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여하튼 자기 동족이 싸우는 것을 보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애굽 사람을 쳐서 죽여가지고 모래 속에다가 감춰버리잖아요. 네. 어, 자기 동족을 히브리 사람들이 그 당시 노예로 살아가고 그 당시 하층민으로 살아가는 그 자신의 동족을 보면서 나이가 드니까, 나이가 사십 정도 되니까 이제 뭔가 마음속에 깨닫는 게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아무리 애굽인이 되려고 발버둥 쳐도 나는 히브리인이구나. 그죠? 네. 내가 아무리 왕자인 척해도 나는 결국 노예 신분에 지나지 않는 거구나. 예. 그런 어떤 모습 속에서, 그런 마음의 갈등 속에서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것을 보고 자신의 동족을 괴롭힌다고 해서 그래서 애굽 사람을 쳐서 죽여서 모래에다가 감춰버렸다는 거죠. 예. 바로가 이 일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발견이 돼버려서 그것이 그냥 뭐, 어, 어, 뭐 미제 사건으로 끝났으면은 별 문제가 없었을 텐데, 그런데 그게 들추어지고 그것이 밖으로 드러나게 되고, 그래서 결국 자신의 목숨이 위태롭기 때문에 결국 도망치게 되죠. 어디로 도망칩니까? 저 아, 아, 동쪽으로 도망쳐요. 동쪽으로 쭉 도망쳐서, 그래서 미디안이라고 하는 그 광야 속에서 이제 사십 년 동안 어떻게 또 살아가요?
왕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애굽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히브리인으로, 그리고 목동으로 살기 시작하는 거죠. 새로운 삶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어, 자신을 찾고 그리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난 다음에 비로소 자신의 생애를 살고 있는 것과 같죠. 그래서 사십 년 동안 또 역시 어, 그 미디안 광야에서 어, 목동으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삼 장에 나오는 이 어, 모세를 부르는 이 사건은 팔십 세가 돼서 이제 부름을 받은 거예요, 사실은요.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 도대체 야곱이 언제 어, 말하자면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그죠? 그래가지고 하란으로 돌아갔을까? 몇 살이라고 그랬어요? 칠십칠 세. <laughs> 그리고 하란에서 이십 년 동안 그런 고생을 했어요. 그럼 구십칠 세예요. 그래서 구십칠 세가 돼서 비로소 어디로 돌아와요? 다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오잖아요. 자신의 아버지 이삭이 있는 곳, 자신의 형이 있는 곳, 그리고 할아버지가 있었던 바로 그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잖아요. 그게 이십 년에 걸쳐서 이런, 그때가 몇 살이에요? 그때가 구십일곱 살이에요. 야, 이게 어떻게 보면요, 어, 뭐를 우리에게 성경이 얘기하려고 하는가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소망도 없고, 어떻게 보면 물론 옛날에는 뭐 백 몇십 세까지 다 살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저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러나 우리가 가만히 오늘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 그죠? 젊었을 때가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도 하나님이 쓰임을 받고 <coughs> 나이가 들어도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과 사명을 맡기신다는 거죠. 예. 예, 오늘 이 팔십 세가 된 모세임에도 불구하고 미디안 광야에서 목동으로 사십 년을 지나면서, 그러면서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부르심을 얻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 부르심에 있어서의 핵심적인 게 뭐냐? 아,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고, 그리고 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뭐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셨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하는 그런 그, 어, 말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오늘 이, 어, 부르심의 이야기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을 뭐로 알고 있냐면은 십이 절의 말씀으로 생각을 해요. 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면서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바로 이 산에서 네가 만난 바로 이 호렙산, 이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예. 임마누엘이죠. 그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훌쩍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어? 주님이 어디 계시지? 그런데 늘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곧 임마누엘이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마지막 선교 명령을 하면서 바로 이 말씀을 다시 되풀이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약속하고 계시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네. 여기 오늘 반드시라고 하는 말이 또 어, 추가가 되어 있는 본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에요. 예. 주님이 이 세상 속에서 저 세상으로 가시는 승천의 그 어, 속에서 그 장면 속에서 약속하신 것도 뭐냐면 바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이에요. 어떻게 함께 있는 거예요? 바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저 초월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죠? 그것은 바로 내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거죠. 아니, 우리가 이 성경에 있는 문자로 된 이 어, 이야기들을 읽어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믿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저 초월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내재하셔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감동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서 이 말씀이 진실이고 진리인 것을 믿도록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서 아, 우리가 이 이야기를 믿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는 이 약속의 말씀은 모세에게만 준 말씀이 아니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 내가 어느 곳에서 어떤 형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사람이라 손치더라도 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아마 예수 그리스도도 이 땅에서 살아가시면서 늘 마음속에 굳건하게 믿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분명한 자기의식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출발점 속에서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그 어떤 무엇보다도 아, 주님이십니다. 아, 예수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뭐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신앙 고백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삶 속에 함께 하시고, 그리고 내 가정 속에 함께 하시고, 내 자녀들 속에 함께 하시고, 내가 사업하는 그 사업 속에 함께 하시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길 가운데 늘 동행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믿음과 그 고백이 그 어떤 무엇보다도 중요한 고백이다. 신앙의 출발점에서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되고, 우리가 늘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고백해야 될 것이 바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굳건하게 믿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임마누엘 신앙, 이것이 우리 신앙이라면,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것이 있겠어요? 또 우리가 뭐 그렇게 슬퍼하고 뭐 그렇게 굉장히 괴로워하고 고통해야 될 그럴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래요. 우리가 이 모세에게 주셨던 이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 이 모든 것이 다 우리 고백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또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사람으로 또 이렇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받은 약속의 사람으로 오늘 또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